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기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천 바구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사이즈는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 놓을게요. 우선 재단을 다 했고 어, 겉감과 솜을 이제 붙여서 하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림질해서 솜이랑 겉감이랑 붙여줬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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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붙여가지고 재봉을 할 거예요. 여기 솜 삐져나온 거 다 잘랐고요. 이때 가름도를 잘 해줘야 합니다. 한번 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얘랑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됩니다. 지금 집게로 다 고정하는 모습이에요. 이렇게 재봉틀로 일 센티미터로 쭉 이렇게 한번 박아볼게요. 짠! 우선 겉면 완성했습니다. 바닥면 이렇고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안쪽 똑같은 방법으로 얘 먼저 박고 그 다음에 얘 박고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. 겉감이랑 안감 합체했고요. 이 끝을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했는데, 어, 한번 이렇게 그냥 두 번 말아박아서 마무리를 할게요. 아, 여기를 이렇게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하려 했는데 너무 두꺼워서 안 박아질 것 같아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요. 어, 무슨 선물 받고 리본 있잖아요. 박스에 묶어져 있던 리본, 금색 리본을 제가 혹시 쓸 데가 있을까 해서 놔뒀어요. 이거를 그냥 말 그대로 여기 테두리에만 이렇게 한번 씌워줬습니다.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손잡이만 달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끈을 무슨 색을 달까 고르고 있는데 아, 밝은 색들을 많이 써가지고 음, 고르기가 어렵네요. 그냥 무난하게 이 갈색으로 달아줄까요? 짜잔! 완성했습니다. 여기 손잡이 달아줬고요. 아, 여기가 색깔이 조금 튀긴 하는데 그래도 크게 거슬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대신 깔끔하게 박으려고 제가 엄청 신경 썼거든요. 이렇게 바구니 들 수 있고 뭐 인형 같은 거 이런 거 보관해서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천 바구니의 특징은 아기 옆에 가까이 두어도 별로 위험하지 않다는 점, 워낙 이렇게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아, 이렇게 완성했어요. 이렇게 몇 개 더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